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진짜 가성비 스피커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가격을 보고 나서 사람들이 많이 놀라더라고요. 자, Oontz라는 브랜드 제가 사실은 잘 몰랐어요. 리뷰 의뢰를 받고 검색을 해봤더니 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군이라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아주 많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진 않지만 해외에서는 가성비 모델로, 그리고 소리가 좋기로 유명한 그런 스피커예요. 자, 화면상 왼쪽에 보이는 네 가지 컬러, 이 제품들이 Oontz의 앵글 솔로라는 제품이거든요. 가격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3만원이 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게 가격을 듣고 다시 보고 네이버 판매 1위도 아니고 아마존 판매 1위라고 하니까 또 다시 한번 보게 되더라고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찾으실 것 같은 게 저는 블랙일 것 같아요. 전면에는 이제 소리를 내주는 스피커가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 충전할 수 있는 단자와 AUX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보면 스트랩을 달 수 있게끔 홈이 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손목에 걸고 가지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게가 가벼워요. 217g인데 손으로 들고 있으면 무게 밸런스가 좋아서 그런지 생각보다도 더 가벼운 느낌을 줘요. 야외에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편리할 수 있고, 측면에 보시면 제어할 수 있는 물리 버튼들이 있습니다. 볼륨 up down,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고요. 플레이 일시정지, 페어링 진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전 곡 다음 곡으로 넘기는 그 버튼은 빠져 있는데요. 최상위 제품으로 가면 그 버튼도 있습니다. 기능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듀얼 구성이 돼요. 블루투스 스피커가 그냥 듀얼이 되는 경우도 꽤 있죠. 똑같은 음을 양쪽에서 내주는 경우는 흔히 있는데 듀얼 스테레오를 제대로 구성하는 경우는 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연결성이 뭐 좀 끊기거나 <laughs> 그럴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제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제대로 나옵니다. 이 상위 모델들 앵글3, 앵글3 울트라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4개까지 직렬 연결이 되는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봐 드릴게요. 일단 연결하는 방법, 첫 번째 제어 스피커의 전원을 켭니다. 그러면 이렇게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고요. 소리가 나는지 먼저 볼게요. 이 하나만 가지고 소리를 들어도 상당히 좋아요.
지워지고 싶지 않아서 악쓰는지도 몰라.
자, 그리고 이 스피커가 풀 볼륨을 올려도 스피커가 막 찢어지지 않습니다.
난 나의 보폭으로 갈게.
아니, 이렇게 작은 스피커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진짜 큰 소리가 나와요. 스펙상으로는 5W인데 체감상으로는 조금 더 큰 느낌이 들어요. 자, 어쨌든 지금 첫 번째 스피커 연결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스피커 연결을 하려면 다른 곳에 페어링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전원이 켜져야 됩니다.
Dual pairing left Right channel.
자, 지금 들으셨죠? 킨 상태로 얘를 길게 재생 버튼을 3초간 눌러주면 듀얼 페어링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한쪽씩 right, left라고 안내가 나왔어요. 제어 스피커가 left 채널이고요. 그리고 서브 채널이 라이트 채널입니다. 이 상태가 지금 스테레오 모드예요. 여기에서 블루투스 버튼을 두 번 눌러보겠습니다.
Dual mode.
듀얼 모드로 바뀌었죠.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Left channel, right channel.
스테레오 모드로 바뀌면서 left right 인식이 됐다라는 걸 안내를 해줍니다. 스테레오 사운드 테스트를 하는 음원을 가지고 들어보면 차이가 확실히 나는데요. 좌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소리가 나는데요. 듀얼 모드로 바꿔놓고 똑같은 소리가 좌우에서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귀로 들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요. 자, 근데 또 신기한 게 두 개를 묶어서 스테레오로 쓰고 듀얼 모드로 쓰는 이 기능이 얘네들끼리만 되는 게 아닙니다. 다른 기종, 이 기종끼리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운츠의 스피커를 여러 대 사서 이런 식으로 엮어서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재밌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상세 페이지를 보다 보니까 이 듀얼 모드, 스테레오 모드 변경하는 것을 재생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바꾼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을 짧게 두 번 눌렀을 때 모드 변경이 됩니다. 자, 솔로 제가 진짜 다 마음에 들었는데 딱 하나 충전 단자를 보면 C타입이 아니에요. 요게 조금 아쉬웠어요. 밖에 들고 나가서 사용을 하면서 보조 배터리로 충전을 하려면 케이블을 하나 꼭 가지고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앵글3 모델입니다. 스펙상 무게를 보면 얘는 245g이고요. 얘는 이제 근데 스트랩을 끼울 수 있는 건 없어요. 아무래도 조금 더 크다 보니까 얘를 손목에 달고 다니기에는 좀 무리가 있거든요. 차이점을 또 들자면 얘는 충전 단자가 이제 C타입으로 나옵니다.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선택지가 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솔로 같은 경우는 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했는데 앵글3로 올라오면서는 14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솔로하고 크기 비교를 해보면 높이는 거의 똑같고 두 개보다는 짧고 한 개보다는 좀 긴 그 정도 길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가 조금 아쉬운 분들, 5W급은 약간 아쉽고 조금 더 큰 소리를 듣고 싶다, 베이스도 조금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 제품도 괜찮아요. 제가 또 소리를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지금 이 말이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하우징이 좀 더 크고 얘는 지금 듀얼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솔로는 하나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인 대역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음을 내주고 고역이 저는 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라면 블랙밖에 선택지가 없어요. 좀 화려한 걸 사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또 약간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앵글3 울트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아무래도 소리가 가장 좋아요. 덩치도 제일 크고 14W까지 출력을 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신뢰감이 좀 더 많이 가요. 그런데 무겁습니다. 얘는 지금 스펙상 무게가 463g이에요. 손으로 들고 비교를 해보면 얘는 좀 가볍다 라는 느낌이 바로 드는데 이거는 들자마자 아, 무겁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얘에 비해서 무겁다는 얘기지 가방에 넣고 야외를 가지고 나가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그런 무게예요. 1kg가 채 안 되면 그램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던 그런 가벼운 노트북들이 있잖아요. 400g대면 그 무게에 지금 절반도 안 되는 그런 무게입니다. 자, 상단에 보면 운츠라고 이렇게 로고가 적혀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그니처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고무가 이렇게 벗겨집니다. 청소하고 관리하기가 조금 더 편하고요. 한 가지 또 다른 점이 있는데 얘는 IPX7 방수 등급이 더 높습니다. 얘네는 지금 생활방수급이라고 하면 울트라 같은 경우는 완벽 방수, 폭우가 오는 환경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더 오지를 많이 체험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그분들은 울트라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소리도 확실히 좀 차이가 납니다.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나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개인적으로 솔로의 소리보다는 좀 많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울트라 정도가 되니까 밸런스가 아무래도 확실하게 좀 잡히고 좀 탄력적인 소리가 나온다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음도 탄탄하게 나오고요. 얘하고 비교해 볼 수 있는 건 사실은 마샬의 엠버튼을 비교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엠버튼 같은 경우는 저음의 무게중심을 확실하게 두고 간다면 앵글솔로 울트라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대역의 밸런스를 좀 중요시했다. 그리고 고역 쪽에 강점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울트라에는 어플 지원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군 모두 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듣다가 전화가 오면 그대로 통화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좀 편리한 기능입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중에서 마이크가 달리지 않은 스피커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운츠의 제품들 사용을 꽤 오랫동안 하면서 장단점을 많이 알아봤어요. 인태크 스토어에서 또 최저가로 가지고 왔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 블랙 컬러를 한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디에서 어떻게 쓰고 싶은지 그리고 이 영상 어디에 공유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